안녕하세요. 국악찬송티비 황대익 목사입니다. 세상 말로 줄을 잘 서야 된다라는 말을 우리는 자주 쓰기도 하고 또 듣기도 합니다. 맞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치 지도자를 선택하거나 또 직장을 선택하고 학교를 선택하고 배우자나 어떤 사업을 선택할 때에 정말 줄을 잘 서야 되는 것인데, 그것은 전적으로 본인들이 선택하는 그러한 주권인 것입니다. 이러한 자기에게 주어진 이 선택권을 우리는 어리석게 또 선동되어진 그러한 거짓에 속아서 줄을 잘못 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훌륭한 지도자를 따를 때에 우리는 승리하고 또 승리의 영광을 돌리면서 국가가 번영하고 가정이 부흥되고 우리의 삶이 윤택해질 수 있, 있, 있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장군을 선택했을 때에는 우리는 패배하고 생명까지도 잃고 나라도 빼앗기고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장 최고의 지혜, 최고의 권능, 그리고 최고의 우리에게 평안과 안정과 행복과 행복과 영원한 생명까지도 주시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거짓 선동에 속아서 사탄은 거짓의 아비라고 했는데 거기에 속아서 나라를 잃고 사업을 실패하고 가정이 파괴되고 우리의 영혼까지도 지옥으로 떨어지는 그러한 줄에 서서는 절대로 안 될 것 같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병이라 이렇게 찬송가에도 나오고 또 주의 군사라고 성경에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늘의 군사가 돼서 하나님의 군병이 되어서 삶에서 승리하시고 또 영혼에서 영원한 천국의 승리를 가져오는 그러한 주님 편에 서서 이 땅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지배하는 그러한 승리와 축복과 행복의 날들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찬송가 삼백오십일 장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병 같으니 국악기 연주로 감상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국악선교회 국악찬송티비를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